네, 이번 시간에는 그 어떤 적분을 미분을 하는 것에 대한 어떤 법칙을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그거를 우리가 Leibniz rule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라이프니츠가 발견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겠죠. 만약에 어떤 우리의 함수 fx가 dfx, dx 이제 이렇게 주어진다고 하면은 우리는 이제 이거를 적분하면 어떤 a 지점부터 x까지 이 fx를 ft를 요 variable t라고 하죠. 그래서 ft dt로 이렇게 적분을 하게 되면 이걸 기본적으로 이거를 fx는 이제 대문자 fx를 x로 미분한 걸 우리가 정의를 했기 때문에 이걸 적분을 하면 대문자 fx가 나오면서 적분 구간은 a부터 x까지 되죠. 그래서 이거는 fx-fa 이제 얘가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지금 우리가 이제 궁금한 거는 뭐 ft dt를 a부터 x까지 적분되어 있는 ft dt를 요 ddx로 미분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미분의 요 변수가 지금 여기 x로 여기 나와 있는 x로 적분했는데 그걸 다시 x로 미분한다는 얘기죠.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에 보면은 우리가 그 위에서 보면 요 fx-fa 이거를 x로 미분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대로 그냥 fx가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그 만약에 적분 구간이 x부터 a까지다. ft dt 이제 이런 경우에 이거를 이제 ddx 여기 x variable, x의 variable로 미분을 하는 거죠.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똑같이 살펴보면요. fa-fx가 될 거기 때문에 이거는 마이너스 fx가 되죠. 그래서 이러한 거를 바탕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번 여기 지금 이 variable이 x의 함수 또는 y의 함수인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이 i라고 하는 적분이 u, 여기 u가 u에서 v까지인데 얘가 x의 함수예요. 요 ft dt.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적분 구간은 어떤 그 constant 상수로 우리가 그 정하는 게 익숙하잖아요. 근데 이게 상수가 아니고 어떤 함수로서 지금 이렇게 적분 구간이 주어져 있는 경우죠. 이때 이제 x의 함수로서 적분 구간이 주어져 있는 경우에 이제 이거를 x로 미분하면은 얘가 어떻게 될 것이냐는 거죠.
얘가 x로 미분한다는 이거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요. 지금 우리는 이거가 i가 원래는 지금 요 i가 무슨 함수냐면은 i가 u와 v 함수로서 얘가 나타나겠죠. 물론 이제 다른 이제 자세히 쓰면은 u는 다시 x의 함수고 v는 다시 y, v도 x의 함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 편미분의 그 notation으로 보면은 partial i, partial u, du dx 그리고 플러스 partial i, partial v, dv dx, 얘가 이제 이런 모양이 된다는 거죠. 그럼 이제 아까 그 위에서 봤을 때 여기 u로 미분했다고 하는 거, u로 미분한 거는 뭐가 됐냐면요. 여기 u로 미분했다는 거는 요 밑에 요 적분 구간, lower bound 적분 구간으로 미분한 거고요. V로 미분한 거는 이 upper bound의 적분 구간으로 미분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di du를 보면은 여기서는 마이너스 fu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우리 여기서 x가 이렇게 variable로 들어갔듯이. 그리고 di dv 했을 때 얘가 upper bound 그 적분 구간으로 미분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fv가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 지금 어떤 u와 ux 그리고 vx 이 적분 구간이 x의 함수로 나타나 있는 어떤 ft dt의 적분인 경우에 이거를 이제 ddx, x로 미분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요. 얘가 이제 위에 있는 그 fv가 되겠죠. 여기서 fv인데 여기서는 이제 dv dvdx가 나오게 되고요. dvdx 지금 요거를 지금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fu, 마이너스 fu, du dx 이제 얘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이제 Leibniz rule이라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Leibniz rule은 지금 여기 적분 구간이 x의 함수일 때, 예를 들어서 적분 구간이 어떤 함수로서 나타날 때 그 함수로서 그 함수가 나타나고 있는 그 variable로 미분하는 경우에 나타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이제 적분이 0부터 3루트 x까지 적분을 하는데 이때 적분은 이제 t제곱 dt 이제 이거예요. 근데 이걸 이제 didx x로 미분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요. X를 미분했을 때 첫 번째 한번 요 그 Leibniz rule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여기 f 요 함수 f가 요 integrand죠. integrand에서 여기 그 upper bound 적분 구간 여기 v를 넣고요.
이쪽에는 마이너스 lower bound 적분 구간 u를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dv dx, du dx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보면은 지금 upper bound 적분 구간은 지금 upper bound 적분 구간은 여기 3 square root가 아니고 3 루트 x죠. 3 루트 x이기 때문에 f는 t의 제곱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t가 지금 3 루트 x가 되는 거고 이거의 제곱, 얘가 이제 fv가 되는 거죠. fv. 그리고 이제 ddx의 얘가 3 루트 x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물론 이제 마이너스 뭐 여기서 du dx가 나오는데 u는 fu는 여전히 그 적분구간 요 lower bound는 0이기 때문에 이거는 밑에 거는 생각을 안 해줘도 됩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x의 이제 3분의 2승 그리고 3분의 1의 x의 마이너스 3분의 2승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3분의 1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이제 느낌이 오시죠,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다르게 보면은 t분의 sin t dt 이런 그 적분을 하는데 적분 구간이 x 제곱부터 arc sin x 이제 이런 경우에 어떤 경우에 이런 식으로 그 적분 구간이 함수의 형태로 될 수도 있어요. 이제 이런 경우로 보면은 이제 didx를 하게 되면 지금 여기서 지금 f의 v가 arc sin x잖아요. 그죠? 그리고 ddx의 arc sin x 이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f의 lower bound x제곱 그리고 ddx의 x제곱 이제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제 이걸 arc sin으로 했기 때문에 요 t는 이제 arc sin x, arc sin x, 그 다음에 이제 여기 sin에다가 arc sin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그대로 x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그 요거를 계산해야 되겠죠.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보면요. 여기를 이제 요거를 스타라고 했을 때 요 스타를 이제 계산해 보면 y를 arc sin x라고 하면은 이제 x는 sin y가 되죠. 그럼 이제 dx는 cosine y dy 이제 이렇게 되고 그래서 이제 dy dx 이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dy dx는 얘가 1 over cosine y가 되고 이거는 1 over 1 마이너스 sin 제곱 y분의 1. 그래서 이거는 이제 square root 1 마이너스 x 제곱이 되죠.
그래서 요거를 적분한 거는 보시다시피 곱하기 1 over square root 1-x 제곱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x제곱으로 됐기 때문에 fx제곱은 x제곱분의 sin x제곱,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x제곱 미분하니까 2x죠. 예, 그래서 요거를 예, 굳이 정리를 하자면 이거는 square root 1-x 제곱의 arc sin x 분의 x 마이너스 x분의 2 sin x 제곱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Leibniz rule을 한번 다시 한번 remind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 lower bound와 upper bound가 x의 함수인 경우에 그걸 x로 미분했을 때 요 fv upper bound에서의 integrand에서 요 v로 대입을 하고 그 다음에 dvdx 마이너스 fu lower bound죠. Lower bound의 dudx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로 주어집니다. 일단 요거를 이제 기억을 하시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거의 변종으로 우리가 어떤 i가 있는데 지금 fxt, xt 함수인데 이거를 이제 dt로 적분을 하는 경우예요. 그 다음에 이 적분구간은 a부터 b까지. 이 경우에는 이제 이거를 ddx로 하게 되면 여기 적분 구간은 x의 함수가 아니에요. 여기서 적분 구간은 x의 함수가 아니고 그냥 여기 integrand가 지금 x의 함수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적분 구간은 그대로 있고 partial f x t partial x dt 우리가 이렇게 모양이 되잖아요. 이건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Leibniz rule도 아니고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그런 적분, 그런 미분 적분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이러한 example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러한 example 중에서 이제 그 수리물리에서 잘 나오는 형태의 적분인데요. 0부터 무한대까지 t의 n승 exponential 마이너스 kt 제곱 dt 이런 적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때 이제 n은 odd integer 그리고 k는 positive입니다. 요거를 적분을 해보자는 거죠. 이때 이제 요거를 이런 경우에는 이제 kt 제곱을 우리가 y로 치환을 합시다. 그러면은 이제 dy는 2kt dt 이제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n이 odd number이기 때문에 n이 1인 경우를 한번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0부터 무한대까지 t의 exponential 마이너스 kt 제곱 dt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제 위에서 봤을 때 여기 t dt는 2k분의 dy거든요. 그래서 1 over 2k에다가 적분 구간은 여전히 여기 t가 0부터 무한대 가면은 y도 0부터 무한대까지 가죠. 그래서 0부터 무한대까지. 그리고 exponential 마이너스 y의 t dt가 이제 2k분의 1 dy이기 때문에 이제 dy가 돼요. 그럼 이제 이거는 마이너스 2k분의 1에다가 exponential 마이너스 y 그리고 적분 구간 0부터 무한대까지 이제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보면은 예, 1이니까 이제 1 over 2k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가 이게 두 번째인 경우는 얘가 0부터 무한대까지 t의 3승입니다. 예, odd number기 때문에 exponential minus kt 제곱 dt. 요거는 잘 보면요. 여기 요 di1을 얘가 이제 i1을 t로 미분하면 여기 마이너스 k가 튀어나오거든요. 그쵸? 근데 마이너스 k로 미분하는 거죠. k로 미분하면 i1을 이제 k로 미분하면 요 i1을 한번 k로 미분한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마이너스 t제곱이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t의 3승이 돼요. 그래서 여기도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얘가 t의 3승이 됩니다. 현재 얘가 지금 뭐 얘가 마이너스 그러니까 ddk의 이제 2k분의 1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보면은 2k제곱분의 1 이렇게 되죠. 마찬가지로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얘가 0부터 무한대까지 t의 5승 exponential 마이너스 kt 제곱 dt. 마찬가지로 이 위에 거를 보면은 여기다 이제 k 마이너스 k로 미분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di2를 마이너스 k로 이제 미분하는 경우에 보면 그럼 이제 요거를 이제 마이너스 k로 미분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마이너스 2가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그래서 k의 3승분의 1 이제 이렇게 되죠. 마찬가지로 이제 i4 얘가 0부터 무한대까지 t의 7승 exponential 마이너스 kt 제곱 dt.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제 di3를 이제 dk로 마이너스 dk로 미분하는 거고, 그럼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 3이 튀어나오는데 플러스가 돼가지고 k의 4승분의 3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쭉 봤더니 일반적으로 써보면요.
in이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din-1 dk 이제 이렇게 주어지고 여기서 보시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2k의 n승에 n-1 factorial로 주어집니다. n-1 factorial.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거는 다시 표현하면 여기 2k의 4승분의 3 곱하기 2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3 factorial이죠. 그러니까 3 factorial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 2분의 2k의 3승이 돼가지고 위에 분자는 이제 2 factorial이 되는 거고요. 네, 그렇죠. 여기는 1 factorial이죠. 그리고 여기 0 factorial은 1입니다. 0 factorial이 1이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바탕으로 봤을 때 얘가 이제 이렇게 쓰여질 수가 있고 이거는 이제 0부터 무한대까지 t의 2n-1의 exponential minus kt 제곱 dt. 여기서 이제 여기가 홀수기 때문에 여기 n은 1, 2, 3 이렇게 쭉 나가는 그 홀수여서 2n-1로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또 다르게 써보면 0부터 무한대까지 t의 2n 플러스 1, 2n 플러스 1로 쓸 수도 있죠. exponential minus kt 제곱 dt 하게 되면은 여기 이제 n 대신에 n 플러스 1을 쓴 거기 때문에 2k의 n 플러스 1 n factorial, 이때 이제 n은 0, 1, 2 이렇게 나가죠. 또 다른 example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떤 이제 적분이 있는데 적분 구간 0부터 1까지 lnt분의 t의 a승 마이너스 1 dt. 여기는 a는 마이너스 1보다는 커요. 왜 마이너스 1보다는 크냐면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은 왜 문제가 생기는지 뭐 이따가 나중에 보면 압니다. 한번 이런 경우에 한번 a로 이걸 a로 미분하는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di da. 그럼 이제 여기서 0부터 1까지 뭐 t로 미분하면은 뭐 엄청 간단한 문제인데 우리는 이제 trivial한 거에 관심이 없고 지금 a로 미분한 경우로 보면요. 일단 lnt는 a랑 상관없으니까 앞으로 빠져나오고 dda의 t의 a승 마이너스 1 dt 이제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한번 보면은 이제 y를 우리가 t의 a승이라고 이제 치환을 하면요. lny는 a lnt죠. 그래서 이제 양변을 미분하면은 1 over y dy는 da의 lnt. 우리는 이제 t로 미분하는 게 아니라 a로 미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게 dy dA 이렇게 하면 dy dA 하면은 y ln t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y가 뭐냐면 t의 a승이죠. t의 a ln t죠. 그래서 지금 여기 우리가 원래 그 di dA 요거를 하면 적분 구간 0부터 1까지 1 over ln t에 이거를 미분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t의 a승 ln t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럼 이제 lnt 서로 cancel 되니까 이거는 0부터 1까지 t의 a승 dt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a 플러스 1분의 t의 a 플러스 1 적분 구간 0부터 1까지. 근데 여기서 이거를 보면은 얘가 1인 경우에는 그렇고 그래서 이거는 a 플러스 1이 되는데요. 만약에 a가 이제 마이너스 1이 되면 얘가 singularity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무한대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보다는 이제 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조건이 이제 생겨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이제 일반화된, 좀 더 일반화된 Leibniz rule을 우리가 쓸 수 있어요. 일반화된 Leibniz rule. 지금 어떤 이제 fxt dt, 그러니까 x가 그 이 다변수 함수고요. 여기에서 적분 구간이 ux부터 vx까지, 그러니까 적분 구간도 x의 함수입니다. 이때 이걸 ddx로 미분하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일단은 fx에다가 t로 적분한 그 t의 t 자리에 이 upper bound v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dv dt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fx의 t 자리에 lower bound u가 들어가고 그 du dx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 uv는 그대로 있고 partial f partial x dt 요것도 이제 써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인 그 Leibniz rule은 이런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Leibniz rule은 어디서 쓰냐면 이 적분 구간이 어떤 함수 모양으로 돼 있을 때 이제 그거를 그 적분 구간의 함수 모양으로 돼 있는 variable로 이게 지금 바로 그 문제죠. 그래서 이제 example을 이제 풀어보면 여기서 i가 x부터 2x까지 t분의 exponential xt dt 이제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거를 이제 di dx를 한번 풀어보자는 거죠.
그럼 일단은 f의 2x, 그 다음에 2x를 이제 x로 미분하니까 2, 네, 마이너스 f의 지금 여기서는 t 대신 x죠. 지금 여기 물론 여기서는 t 대신에 2x입니다. T 대신 x, 그러면 dx dx는 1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x로 여기 x로 이게 지금 f x와 t 함수기 때문에요. 여기서 이제 적분 구간은 x부터 2x 그대로 있고, 요거를 이제 예, partial f partial x dt 이제 이런 모양이 돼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해보면 이거는 이제 그 t 대신에 2에다가 이제 t 대신에 2x를 넣기 때문에 2x분의 exponential 2x 제곱 마이너스 x를 넣으니까 x분의 exponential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요거는 이제 요거를 보면은 지금 integral x분의 2x에다가 f를 x로 미분하기 때문에 이제 t가 튀어나오죠. 그래서 그냥 exponential xt dt가 되죠. 예, 그래서 이거를 적분하니까 t로 적분하니까 이거는 x분의 exponential xt, 적분 구간은 x부터 2x까지. 그래서 이제 적어보면요. 이거는 x분의 1이 공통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x분의 1을 공통적으로 묶으면 exponential 2x제곱 마이너스 exponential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exponential 2x제곱 마이너스 exponential x제곱. 그럼 이제 요거는 같은 게 두 개가 있으니까 x분의 2에다가 exponential 2x제곱 마이너스 exponential x제곱, 이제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